영화는 토론토에 사는 초등학교 교사 벤이 하루아침에 시안안부 선고를 받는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이때 그는 늘 고민하고 망설이기만 했던 바이크 구매를 충동적으로 질러버립니다 be 참고로 영화는 한 번씩 내레이션이 등장해 벤의 과거 이야기나 현재 상태 등을 설명합니다 벤은 사만타 피어스와 결혼했을 때 한편 벤은 사만다와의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그녀는 음악 취향에 골프 시청 등 모든 것을 벤에게 맞춰주는 스타일이었지만 단 하나 바이크만큼은 절대 양보하지 못합니다. So, I'll take it. We're 그렇게 거대적인 문구를 보고 나름의 목적지가 생긴 밴. We're not canceling the wedding. The longer you put off getting treatment, the worse the odds get. I need to have an adventure. Just come with me. <sending> 결국 상황을 알고 극구 만류하는 사만다를 뒤로한 채 해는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이 모험을 기억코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The world's largest photo mosaic 하지만 호기롭게 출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갑자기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의문이 생기는 밴. 그러다 우연히 밴쿠버까지 자전거로 갈수 있는지 내기를 한다는 젊은 친구들을 보고는 그는 모험이란 것의 의미를 새삼 깨닫고 다시 길을 나섭니다. 한편 배는 어릴 때그 럼프라는 신비의 생물이 존재한다고 철석같이 믿었고, 그래서 그와 관련된 책까지 쓴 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그는 이 모험을 그그 럼프를 찾는 여행으로 정합니다. 이때 사만다에게 전화해 종교 말고 마음에 들지 않는 점이 혹시 또 있는지 묻는 벤. Actually, I um, can you tell me if my shoe stings? <laughs> You're fine. Are you Norton? Yeah. You know marijuana's been medically approved for cancer patients. I had an ass load full of it once. I got treatment. Wife Twenty-five years. 이미 알고 있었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이 되어서야 평소 꿈꾸던 바이크 여행을 떠날 용기가 생긴 벤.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보다는 남들의 시선과 평가에 맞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조금씩 깨닫습니다. I'm 그렇게 자신의 생각보다 꽤 마음에 드는 여행을 계속 이어나가는 벤. 하지만 이때 그의 바이크가 고장이 나버립니다. Then again, perhaps his karma was irreparably screwed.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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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laughs> 그러다 우연히 죽은 강아지를 발견한 그는. 인식표를 확인해 주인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I am sorry about your dog. h it looks like you got some dirty gas. Besides, his father went AWOL long before that. My son works in Fort McMurray. The money's too good to keep him down here. Does it make you bitter? 그렇게 만난 농장 주인에게 바이크 수리도 받고 또 인생 선배인 그녀와 이야기도 나누면서. 벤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The world's largest teepee was a major disappointment. It was a 3 out of 이때 공룡을 보며 혹시 그런프도 그들처럼 멸종된 것이 아닐까 생각하는 벤. 그런데 이때 아찔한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은 그는 그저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Then it's your mother. I need to hear your voice. Could you uh... 결국 벤의 가족들에게 숨김없이 모두 말씀드린 사만다. 그와의 추억을 회상하며 좋았던 그때로 돌아가고픈 그녀는 벤이 하루라도 빨리 치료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를 설득하기로 마음먹습니다. 하지만 돌아볼수록 그는 자신이 사만다를 진짜 사랑하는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번에도 우연히 낯선 사람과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내는 벤. Hey. She was a girl. Jaw when she ate. 이제는 사만다의 단점들이 떠오르는 벤 그리고 그의 콤플렉스인 노래 실력을 오히려 칭찬해주는 낯선 여자. 그는 이제 마음을 정한 듯 보입니다. 그렇게 그가 하룻밤을 보내는 사이, 예정보다 일찍 사만다가 도착해 그가 없는 걸 확인했고, 배는 전부 사실대로 털어놓습니다. But right now we have bigger things to deal with. I don't want to be a patient yet. I know. Everything's changed. How about being honest? That I didn't want to get married and that I didn't want to go back to work. Why do I give a shit about what kind of appliances we're putting into our kitchen? This! This is the alternative! Then that has to be a better choice. So why did you ask me to marry you then? Because I couldn't think of a reason why not to anymore. A safe choice. I'm an idiot. Don't you dare follow me. 차라리 처음부터 서로에게 더 솔직하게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것도 좀 하면서 살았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지 솔직히 그래도 잘 모르겠지만 죽음을 앞둔 그의 심경이 어떨지 생각하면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무튼, 이번 여행으로 배는 상태가 더 나빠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모험을 끝내지 못한 벤 그는 드디어 서쪽 해변가에 도착하는데 바로 이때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젠 어이가 없어 터져 나오는 실수를 꾹 참고 서핑 보드를 빌리는 벤. 그런데 이때 정말 지쳐 보이는 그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지는데 그렇게 고래의 힘찬 몸짓을 보며 드디어 그런프를 발견했다고 확신하는 벤. 그는 이제 가족을 만나러 돌아갑니다. 56 그렇게 영화는 아마도 가족과 사만다의 품에서 눈을 감았을 벤이 자신의 이야기를 책으로 써냈음을 보여주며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시한부 선고를 받은 주인공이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인생의 교훈들을 얻는다는 로드 무비로. 캐나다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거기에 얹어지는 음악까지 너무 좋았던 잔잔한 영화였습니다. 너무 우울하고 슬프게 풀어내지 않아 더 좋게 느껴졌던 영화로 문득 어딘가로 떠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